양치 대충하면 안되겠죠? 필립스 소닉케어 A3 블랙 에디션 3SET 특가로 준비했어요. 잇몸 보호, 플라그 제거, 미백 효과까지 올인원으로 끝낼 수 있는 필립스 소닉케어 A3 올인원 전동 칫솔 블랙 에디션. 음파 기술로 꼼꼼하게, 칫솔모는 잇몸에 부드럽게, 스마트폰 앱 연동으로 맞춤 케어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 뭐가 특별할까요? 잇몸 보호, 플라그 제거, 미백 효과를 한 번에, 고급스러운 블랙 에디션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췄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쓰거나 선물하기 좋은 3SET 구성, 스마트 연동으로 맞춤형 구강 관리 솔루션까지 제공되니 정말 똑똑하죠? 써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잇몸이 약해서 전동 칫솔 망설였는데 필립스 소닉케어 A3는 정말 부드러워서 자극이 없어요. 음파 진동 덕분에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는 것 같고 양치 후 상쾌함이 오래가요. 플라그 제거는 물론 치아 미백 효과까지 보이는 것 같아요. 블랙 색상도 고급스럽고 3세트라 넉넉하게 쓸 수 있어 좋아요. 블랙 색상에 반했어요. 칫솔질할 때 잇몸에 자극 없이 부드러워서 만족해요. 음파 진동이 시원하고 양치 후 치아가 매끈해지는 느낌. 세 가지 모드로 그날 컨디션에 따라 골라 쓸 수 있고 잇몸 마사지 모드는 최고예요. 가족들과 나눠 쓰거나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좀 있지만 값어치를 하는 제품, 오래오래 써봐야겠어요.